역대급 대반전이 일어나게 되면서 주요 우승 후보 클럽이 탈락하게 된 챔피언스리그 녹아웃 스테이지 24-25 시즌 챔피언스리그 16강 대진표 발표. 첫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5위 파리생제르망과 리그 페이지 1위 리버풀와의 경기. 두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24위 클럽 브루헤와 리그 페이지 8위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 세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1위 레알 마드리드와 리그 페이지 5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경기. 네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4위 PSV 아인트호벤과 리그 페이지 3위 아스날과의 경기. 다섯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6위 SL 벤피카와 리그 페이지 2위 바르셀로나와의 경기. 여섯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0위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리그 페이지 7위 릴 OSC와의 경기. 일곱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2위 바이에른 뮌헨과 리그 페이지 6위 바이어 04 레버쿠젠과의 경기. 여덟 번째 경기 리그 페이지 19위 페예노르트 로테르담과 리그 페이지 4위 인테르와의 경기.